안녕하세요. 저에게는 딸 하나와 아들 하나가 있습니다. 둘은 4살 차이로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예쁜 제 자식들이죠. 남편과 저는 양가 부모님의 뜻에 따라 중매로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어렸을 때는 이런 일이 흔하기도 했기 때문에 별 생각이 없었어요. 생각한 것보다 남편은 괜찮은 사람이었고 친구들이 얘기하는 시집살이는 한 번도 겪어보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결혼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를 가지게 되었고 그 첫 아이가 바로 저희 딸아이입니다. 그 뒤 생긴 아이는 아들이었고 둘을 정말 잘 키워내기 위해 노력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도 엄마가 처음이라 아이들에게 어떤 엄마였을지는 모르겠네요. 첫째의 경우 약간 드세기도 하고 자신의 의견을 내세워서 이야기하는 반면 아들은 약간 내성적이고 배려심이 많은 아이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딸아이는 힘든 일이 생기게 되거나 안 좋은 일이 생기게 되면 자신이 알아서 처리하고 나중에 알려주는 편이에요. 그런데 아들은 어떤 일이 생겨도 잘 얘기해주지 않고 항상 좋은 게 좋은 거지라는 생각으로 다니는 아이라 많이 걱정했었어요. 딸아이가 학생회장 하고 나서는 일은 맡아서 해서 그런지 아들이 학교 다닐 때는 딸아이 동생이라는 것을 알고 나면 선생님들이 잘 아껴주셔서 별 걱정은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이도 힘들다고 한 적도 없고 항상 긍정적이고 사랑도 참 많은 아이라 나중에는 별 걱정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들이 군대를 가고 나서 생기게 되었어요. 원래 21살에 군대를 갈 예정이었던 아들은 빨리 다녀오는 것이 낫지 않겠냐면서 20살이 되자마자 군대를 갔어요. 지금은 예전보다 군대에서의 폭행이나 부조리가 많이 줄어들었지만 저희 아들이 들어갈 때만 해도 그런 일이 비일비재했기 때문에 많이 걱정했어요. 그런 저를 오히려 걱정하지 말라고 하면서 잘 갔다 오겠다며 남자가 되어서 돌아오겠다고 장난치더군요. 군대에서 첫 휴가를 받고 나온 아들은 밝아 보였어요. 자기 동기들도 좋은 사람들이고 선임들도 그렇게 갈구지 않아서 괜찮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 말을 들은 저희 가족들은 다행이라며 남편은 내 아들 장하다며 칭찬하고 딸아이는 내 동생이 어디 가서 미움받을 애는 아니지 라고 하더군요. 그런데 군복무 2년간 아들이 점점 힘들어하는 게 보였어요. 밝았던 아이가 웃는 것도 억지로 웃는 것 같아 보이고 휴가 때마다 어디 가기도 힘들어하고 하루 종일 잠만 자려고 하더라고요. 원래 남편하고 아들이 단둘이 목욕탕 가는 것도 좋아해서 예전에 자주 가고 했는데 군대를 가고 난 이후부터는 이상하게 가지 않으려고 하더군요. 많이 피곤했던 거구나 싶어 그냥 편히 자도록 건드리지 않았어요. 가끔 휴가 때 친구를 만나고 오는 날이면 머리 끝까지 취해서 오길래 술이 고팠나 보다 했습니다. 그렇게 아들의 제대 날짜가 하루하루 다가오게 되었고 지나가지 않을 것 같았던 2년의 세월은 빠르게 흐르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휴학했던 대학을 바로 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의 시간이 지나고 가고 싶다고 하길래 그럼 네 뜻대로 하라고 의견을 존중해 줬어요. 처음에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자기 개발을 하겠다고 하더니 매일 집에서 잠만 자고 밥도 잘 먹지 않으면서 애가 힘이 하나도 없어서 삐쩍 말라가더군요. 원래 그렇지 않던 애가 계속 실망스러운 행동을 하니까 솔직히 제가 조금 화가 났었지만 계속 참고 참았어요. 그러다 어느 날 방 안에서 또 자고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방문을 노크 없이 확 열었는데 옷을 갈아입고 있는 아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아들의 등이 온갖 흉터들로 뒤덮여 있더군요. 아들은 제가 들어온 것도 몰랐었는지 윗옷을 다 입고 저를 보고는 허둥지둥 하더라고요. 제가 소리를 지르면서 등에 있는 그 흉터는 뭐냐 하면서 소리를 지르니까 거실에 있던 남편도 놀라서 아들 방으로 달려왔어요. 아들은 당황하면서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냥 훈련하다가 다쳤다고 하는데 남편이 얼마나 심각하길래 그러냐면서 아들의 옷을 확 잡아 뒤집어 보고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솔직하게 얘기하라고 이게 말이 되냐며 어떻게 등이 걸레짝이 될 정도로 흉터가 나 있는 거냐며 화를 냈어요. 입을 꾹 닫고 있던 아들은 결국 사실을 얘기해 주었습니다. 군대에서 자대 배치 받기 전까지는 괴롭힘이 있지 않았다고 해요. 그런데 자대 배치를 받은 후 이등병 때부터 이유 없는 괴롭힘이 시작되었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서럽기도 했지만 남들도 다 힘들 테니까 시간이 좀 지나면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했대요. 그런데 첫 휴가를 갔다 오고 난 후부터 괴롭힘이 더 심해졌다고 해요. 말도 안 되는 걸 시킨 뒤 해내지 못하면 다양한 벌을 내리고 낄낄 웃어댔다고 하더라고요. 자기 마음에 들지 않거나 기분이 좋지 않으면 군홧발로 아들을 폭행하는 일도 비일비재했다고 합니다. 어느 날은 선임이 아들을 불러놓고는 그 앞에서 너 같은 건 사회에서 도움이 되지 않은 존재다. 넌 내 발톱 때만도 못한 존재다. 라고 하고는 맞냐고 물어보았다고 하더군요. 무조건 그렇습니다라는 식의 대답을 할 때까지 때리며 자존심을 마구 구겨버리는 것은 물론이고 수치심까지 들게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일부러 잘 보이지 않는 등에 유독 구타를 많이 해서 흉터가 많이 남아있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군대는 독립적인 공간이며 선임에게 미움을 받는 자신을 생각해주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괴로웠다고 해요. 죽고 싶다는 생각이 수도 없이 들었고 실제로 시도를 해보려 하는데 그 앞으로 가족들의 모습이 생각나면서 버텨야 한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휴가를 나올 때마다 남편이 목욕탕에 가자고만 하면 별 이유를 대며 거절한 이유도 이 상처를 볼까 두려워서였다고 하는 거예요. 갖은 모욕과 정신적인 폭행, 심지어는 직접적인 폭행까지 제대까지 정말 지옥 같은 생활을 보냈다고 합니다.
제대만 하면 이 고통이 끝날 줄만 알았지만 곧바로 학교 생활을 하기에는 자신이 없어 휴학을 하게 된 것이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조금 쉬는 동안 자기 관리도 하고 멘탈도 다 잡으려 했는데 자신에게 우울증 비슷한 증세가 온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아들은 병원에 예약을 잡아두었고 병원에 가기 위해 옷을 갈아입고 있던 것이었는데 그때 제가 방으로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게 바로 하루 종일 자고 밥도 잘 먹지 않고 무기력했던 아들의 이유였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잠깐이라도 아들에게 실망한 저에게 너무 화가 났어요. 그리고 걱정시키지 않으려고 했던 것은 알겠지만 아직까지 저의 눈엔 너무나도 어린 아이인데 이렇게 큰 상처를 받고 혼자 버티려고 한 아들에게도 너무 슬프고 화가 났어요. 사실 아들이 아니라 저에게 화가 났던 것 같아요. 이런 일이 있는 것도 알아서 눈치채지 못하고 먼저 괜찮냐고 한 번도 물어봐주지 못했던 제가 죄스럽더군요. 그래서 그날 아들을 꼭 껴안고 정말 펑펑 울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 병원에 가는 날이면 남편이나 제가 항상 같이 가주었어요. 아들이 누나한테 말하면 이미 끝난 일인데 혹시라도 더 커질까봐 두렵다고 했지만 제가 알아서 잘 정리해서 말해주겠다고 하며 걱정하지 말라고 했어요. 역시나 이 일을 제가 얘기해주자마자 딸은 노발대발하며 난리가 났지만 희수가 그냥 넘어가고 싶다고 얘기했다고 하니 조용해지더군요. 그렇게 한 2년이 지나고 아들도 많이 괜찮아지게 되었습니다. 학교 생활도 다시 시작하고 밥도 잘 먹고 운동도 열심히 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저희 집에 놀러온 딸이 자신이 사귀는 남자친구를 소개해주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우리는 환영이라고 하면서 사진이라도 보여달라고 하니 부끄럽다면서 그날 소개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딸은 자신의 남자친구와 함께 저희 집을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문을 열어주었고 방에 있던 아들을 나오라고 불렀습니다. 방에서 나온 아들은 딸의 남자친구를 보자마자 몸을 떨면서 방으로 다시 들어가더군요. 저는 왜 그러나 싶어 아들 방으로 들어가 보니 방 안에는 머리를 잡아뜯으며 괴로워하는 아들이 있었어요. 아들이 그런 상태이다 보니까 누굴 반가워해줄 상황이 되지 않아 우선 그날은 딸과 딸의 남자친구를 돌려보냈어요. 그리고 다음날 좀 진정이 된 아들에게 물어보니 조금 고민을 하다가 답해 주었습니다. 누나 남자친구 날 제일 괴롭혔던 선임이야. 저는 이 말을 듣고 정말 머리를 망치로 맞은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머리가 새하얘지더군요. 그날 이후 아들은 다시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어떻게 운명이라는 게 이렇게 될 수 있는 것인지 믿을 수가 없었어요. 며칠 뒤 딸에게 전화를 걸어 약속을 잡고 제가 딸아이의 자취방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딸 아이와 함께 밥도 먹고 즐거운 시간을 보낸 뒤 자취방으로 돌아와서 남자친구 좀 불러보라고 얘기했습니다. 딸이 그 말을 듣자마자 신이 나서 남자친구에게 전화를 하더니 조금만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20분 정도 지났을까 초인종이 울리는 겁니다. 딸이 문을 열어주니 그 앞에는 딸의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그 남자애가 들어오고 제 앞에 앉아서는 싱글벙글 웃으며 살갑게 굴더군요.
저는 딸에게 술이라도 한잔하게 맥주 좀 사오라고 시켰고 자취방에는 저와 딸의 남자친구만 남았습니다. 너 내 아들 얼굴 그때 봤지? 누군지 알고 있니? 아니요. 내 아들 네가 군대에서 그렇게 괴롭힌 희수다. 라고 했더니 얼굴이 창백해지더니 고개를 숙이더군요. 그때 그 일로 인해 내 아들은 등에 많은 흉터를 얻게 되었고 마음의 상처로 인해 학교 생활도 제대로 하지 못했어. 그렇게 힘들어할 줄은 몰랐습니다. 죄송합니다. 무심코 던진 돌에 우물 안 개구리는 죽는 거야. 너는 별 생각 없이 그저 재미로 내 아들을 괴롭혔겠지만 너의 말과 행동으로 내 아들은 죽을 수도 있었어. 그런데 그렇게 힘들어할 줄 몰랐다고? 그게 상식적으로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개만 숙이고 있더라고요. 난 너 절대 용서 못해. 내 딸이랑 1년이나 사귀었으면 알겠지? 이 일은 희연이도 알고 있지만 그 선임이 너인지는 모르고 있어. 내가 얘기할지 자네가 얘기할지 잘 생각하고 정리해 주었으면 좋겠네. 라고 말한 뒤 여기서 나가달라고 말했습니다. 이 남자애는 순순히 일어나서 현관문을 나섰고 맥주를 사서 집에 돌아온 딸은 남친이 어디 갔냐고 물어보길래 일이 있어 먼저 일어났다고 말해주었어요. 그리곤 저도 일이 있어서 가겠다고 한 뒤 저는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3일 정도가 지났을까? 딸이 본가인 저희 집으로 찾아오게 되었어요. 딸이 아들 방으로 들어가고는 무릎을 꿇더니 미안하다고 빌더라고요. 널 아프게 한 사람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사랑한 내가 너무 밉다며 아들에게 용서해달라고 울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은 누나의 잘못이 아니라고 하면서 자기 누나를 꼭 안아주고는 둘이 펑펑 우는데 그 모습을 보고 저는 몰래 안방으로 가서 숨죽여 울었던 기억이 나네요. 다들 진정이 된 후 다 같이 얘기를 했는데 우리 딸은 그 나쁜 놈과 헤어졌더군요. 저를 만난 다음 날 남자친구가 딸에게 전화를 해서 만나자고 했다고 합니다. 카페에서 만난 남자친구는 사실대로 모두 얘기하면서 정말 미안하다고 무릎 꿇으면서 너 없으면 죽을 수도 있다고 용서해달라고 빌었다고 해요. 딸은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자기 앞에 있던 차가운 커피를 그놈 머리에 부어버리고는 절대 우리 가족 앞에 나타나지 말고 차라리 네가 죽어버렸으면 좋겠다며 악담을 퍼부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가려고 하는데 붙잡길래 뺨을 한 대 날리곤 양심이 있다면 절대 다신 찾아올 생각도 하지 말고 혼자 뒤지던지 병신처럼 살아가던지 알아서 하라고 했다네요. 양심은 있었는지 그날 이후로 연락은 오지 않았고 지금 저희 가족은 그때 일을 극복하기 위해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많이 괜찮아지긴 했지만 그 일을 지워버릴 수는 없는 것 같네요. 운명이라는 게 어찌 이렇게 장난을 치는 건지 참 웃겨요. 지금은 그래도 군대에서의 폭언과 폭행, 가학행위가 많이 줄어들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아들을 가진 엄마들이 있다면 군대를 보냈을 때 조금 더 관심 있게 봐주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무도 모르는 곳에 가서 적응하고 일을 하고 계급에 따라 복종한다는 것이 참 힘든 일이잖아요. 모든 군인들에게 좋은 환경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